Everybody asked me how I know. I smiled at them and said she told me so. I know. I know. Everybody.
안녕. 자, 인생은 속도가 아니고 방향이다 라는 이 책이 있어요. 이, 이 제목을 가지고 있는 책이 있는데 엄청 뜻이 좋지. 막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방향을 잘못 잡으면 뭐 빠르게 성공할 수 없다. 혹은 인생을 살 때 방향을 잘 설정하고 살아야 뭐 도움이 된다. 뭐 그런 식의 내용인데 강연에서도 이 책 제목을 인용하는 내용들이 엄청 많이 나와. 근데 선생님은 이 책 제목을 인용을 하면 바로 그 자리에서 그 강연을 꺼버려. 왜냐면 강연 보는 거 좋아하거든. 근데 왜 꺼냐? 이과충이라서 그래. 이게 선생님은 용납 못하는 책이거든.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자, 이 이과충에 대해서도 또 얘기를 좀 하자면, 이과충은 지금 보고 있는 학생들이라면 그런 단어를 쓰면 안 돼. 왜냐하면 지금부터 너네는 문이과 통합이기 때문에 너네가 배우는 수학에는 미적분이 다 포함되어 있고, 미적분 문제를 풀 때 수투 문제만 풀어도 그 안에 속력과 속도를 구분해야 되는 내용이 있거든. 지금 이 책 내용이 속도가 아니고 여기 속력이 들어가야 돼. 그것이 왜 그러냐? 속력과 속도가 도대체 무슨 차이냐? 무슨 차이냐? 결과부터 말을 하면 얘는 크기만 존재하는 거야. 크기, 스칼라 값이고, 얘는 크기 플러스 방향이 있단 말이야. 이걸 벡터 값이라고 그래. 속도가 아니고 방향이래. 속도에는 방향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래서 문맥상으로 맞지 않아. 아마 번역을 문과생이 했을 거야. 그래서 이거를 불편해하는 나는 이과충이 맞는데, 이걸 보는 너희는 이과충이라는 단어 쓰지 말고 이제는 정확하게 속력과 속도를 구분해 보자는 거지. 어, 어떻게 구분하면 좋으냐 하면 그 식으로 생각해도 돼. 속력 V는 T분의 S야. 속도 마찬가지. V는 T분의 S겠지. 자, 그때 여기에 들어가는 이 거리는 이동 거리고 얘는 변위야. 변위. 변화한 위치라는 거지. 그냥 살짝 예를 들어서 쌤이 지금 구미에 있으니까 구미에서 서울로 간다. 서울로 간다. 그냥 요 거리가 약 삼백 킬로미터라고 가정을 할게. 그리고 내가 여기까지 가는데 시간이 세 시간 걸렸어. 마찬가지 서울에서 다시 구미로 왔어. 또 삼백 킬로미터를 달려왔고 시간도 세 시간이 걸렸어. 그럼 내가 구미에서 서울로 다녀갔다가 왔을 때에 내 속력과 속도의 차이는 뭘까? 속력은 여섯 시간 걸렸고 삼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에서 육백 킬로미터를 이동했기 때문에 얘는 백 킬로미터 per hour 해서 속력이 백 킬로미터 per hour 거지. 시속 백 킬로미터. 한 시간에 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고. 근데 속도는 여섯 시간이 걸린 건 맞는데 나의 변한 위치가 빵이잖아. 다시 구미로 왔잖아. 그래서 이건 빵이야. 속도는 영이라고. 이 차이야. 속력과 속도의 차이는 이동거리와 변위의 차이고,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크기와 방향의 차이야. 크기는 절대값을 말하는 거고, 얘는 크기는 있지만 방향이 달라지면 속도는 다 달라진다는 소리야. 그래서 인생은 속도가 아니고 방향이다라는 책은 오역이고, 속도가 속력이 되면 편안하겠다 이 말이야. 속력이다.